우리나라 원전 시장 가지고는요, 지금 주가 설명 못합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이 지금 현재 주가를 설명하려고 그러면 원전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을 견주었을 때 그 시장에서 어느 정도 경쟁력을 갖고 있느냐를 가지고 value를 산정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원전이 핫한데 핫하면 뭐해? 아직까지 깔린 게 하나도 없는데. 그죠? 에스엠알 깔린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깔리기 시작하면 거기에 전력기기나 전력선이나 이런 거 안 들어갈까요? 그러니까 조방 원전은 글로벌 트렌드라고 놓고 봤을 때 그 범주를 놓고 보셔도 되고, 그래서 국내 원전 시장 자체는 크지도 않을 뿐더러 그거 가지고는 우리나라 기업들 value 설명 못 하고요.
미국이 이십오 년 내에 삼백 기의 원전을 건설하겠다고 하는데요. 어마어마한 규모인데 미국이 이렇게 원전을 늘려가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미국 같은 경우는 옛날부터 이 전력 쪽이 되게 노후화돼 있고 부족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노후화된 걸 교체해야 되고 그다음 부족한 걸 채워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에 더해 가지고 에이아이 투자가 대대적으로 일어나다 보니까 데이터 센터가 이제 막 여기저기서 생겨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력이 더 부족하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이제 전력원을 확보를 한다고 하는데, 어, 이전 바이든 정부 때는 소위 말해서 그린 에너지 중심이었었잖아요. 그래서 태양광, 풍력 이런 쪽이 중심이었었다고 한다면 지금은 트럼프 대통령은 풍력을 그렇게 싫어하고 태양광에 대해서는 그 정도는 아닌데, 그리고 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쪽은 안정성에서 좀 떨어지잖아요. 물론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를 통해 가지고 뭐 저장했다 뭐 한다 하지만은 작년엔가 한번 저기 흑해 쪽에 바람이 안 불어 가지고 뭐 난리가 한번 난 적도 있었고, 올해 스페인하고 포르투갈 같은 경우는 블랙아웃이 됐었죠. 갑자기 전력이 전체가 다 꺼져버리고 안정적인 전력원이 좀 필요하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에서 지금 집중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거는 원자력하고 엘엔지입니다. 그래서 엘엔지 프로젝트 열두 개 정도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런 쪽으로 놓고 봤을 때 이제 또 원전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지기 시작하는 거는 엘엔지 프로젝트 같은 경우도 이제 처음에 터 파가지고 시작을 하고 뭐 하는 걸리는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근데 요즘 이제 원전이라는 게 지금 미국에서 추진하는 원전은 기존의 어떤 원자력 발전소가 아니라 에스엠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스엠알 같은 경우는 이제 삼백 메가와트 이내의 용량을 가진 이제 원전을 말하는데, 이거는 만드는 데는 한 삼 년 내외면 가능하다고 하고요. 또 한 가지 기술이 발전이 돼가지고 원자력이 만약에 이제 피폭이 발생이 되면 기존의 원자력 발전소는 한 삼십, 삼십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주변 이거는 보통 한 일 점 오에서 이 킬로미터 그 정도 바운더리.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운영하기에는 이게 딱 좋잖아요. 지금 만드는 기간도 짧고. 그러니까 이제 이쪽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고, 다만, 다만 지금 에스엠알이 가동되고 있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아직 만들어진 것도 하나도 없어요. 이제 허가 떨어졌어요. 캐나다에서 이제 허가, 허가 하나 떨어졌고, 미국에서 뉴스케일 파워 쪽에 설계 허가 하나 떨어졌고, 이제 시작이 되는 분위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설왕설래가 있긴 하지만은 이 필요성은 앞으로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 에이아이 열풍 말고도 하나 또 전력원이 많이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트럼프 행정부 내에서는 계속해서 발목을 잡으려고 하겠지만 유럽에서는 지금 전기차 보급을 계속 늘려가고 있는 추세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차 보급이 많아지게 되면 충전소도 그만큼 많아져야 되고, 거기에 따른 또 충전 용량이 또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원자력 발전소의 수요나 니즈는 계속 커지는 분위기인 거고, 그 다음에 트럼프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바이든하고 차별성을 둘 수 있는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원자력하고 엘엔지. 그래서 엘엔지도 바이든이 막아놨던 거 다 풀어주고 있고 또 원전 되게 적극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제가 장표를 하나 가져온 게 있는데요. 어, 이게 엠브렐라 리서치에서 나온 내용을 제가 이제 붙인 건데, 어, 전력 수요 관련해 가지고 데이터 센터에 육십오 기가와트가 이천이십팔 년까지 필요할 거라고 예상을 해요. 근데 여기에 지금 현재 기존 전력만 가지고는 십오 기가와트밖에 소용이 안 된답니다. 그럼 나머지는 뭐가 됐든 채워야 되잖아요. 그게 엘엔지가 됐든 뭐 원자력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그린 에너지가 됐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 가지고 전력에 대한 shortage 가능성 때문에 이 전력원을 늘리는 작업은 진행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 중심에 원자력하고 엘엔지를 지금 아마도 트럼프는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원전 그 건설 기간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매우 짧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기술력도 있고 시공 능력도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가 이 에스엠알에도 그 경쟁력이 있다고 보시나요?
자, 우선 원래 공기 단축할 수 있는 능력은 그 기술력도 기술력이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의 손이 빨라요. 항상 보면 납기보다 빨리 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민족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나라들이 그거를 납기를 잘 못 맞추는 이유가 있어요. 이 얘기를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시간이 되더라도. 지금 현재 글로벌하게 해서 원전을 갖다 만들어내 가지고 가동을 할 수 있고 운영할 수 있는 국가가 여섯 개 있어요. 미국, 한국, 일본, 프랑스, 러시아, 중국. 이 가운데 적성국 둘은 빠져야겠죠. 유럽도 입장에서도 그렇고 미국은 당연하고 베트남은 중국하고 붙어 있는데 중국한테 맡긴다? 거기에 킬 스위치 붙이면 어떡할 건데? 어, 이건 실제 심각한 얘기거든요. 바로 붙어있는 나라 인도가 중국한테 맡긴다고? 가능할까요? 그러니까 적성국은 일단 뺀단 말이에요. 그러면 네 나라잖아요. 네 나라 중에서 일본은요, 원전을 수출을 잘 안 해요. 지들이 한번 터져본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여기는 커스터마이징을 안 해요. 그 각국마다 필요로 하는 어떤 수요도 있지만은 자기네들이 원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걸 맞춰줘야 되는데 이쪽은 그게 아니라 이게 맞다고 그러면 이거대로, 이거, 이거대로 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엘엔지 캐리어 같은 경우도 원래 일본이 먼저 개발을 했는데 우리나라가 전 세계를 독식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글로벌 수요자들의 니즈는 많은 양을 한 번에 실어가길 원했는데 엘엔지 가스 안 새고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공 모양처럼 만든 거 있거든요. 그 배 위에 공 두 개 이렇게 실려 있는 것처럼 그런 모양으로 만든 배가 일본 배예요. 근데 그건 양이 실어갈 때 적게 실어가요. 근데 우리 거는 완벽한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새도 좋으니까 한 방에 많이 실어갈 수 있는 걸 원했고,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갖다가 프랑스 기술 가지고 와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일본은 사실은 그래서 수출한다는 얘기 이런 게 거의 안 나와요. 그 다음에 미국은요, 기술은 갖고 있어요. 노하우는 갖고 있어요. 근데 그걸 등록을 시킨 걸 갖고 있는 거지 실제로 지네가 할 줄은 몰라요. 어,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쓰리마일 섬 원자, 원전 그 폭발 사고 때 이후로 원자력을 직접 안 해요. 그게 천구백칠십구 년인가 발생했던 사고. 그러니까 뒤집어 놓고 얘기하면 한 세대, 몇 세대가 지날 동안 해본 적이 없어요. 못 만들어요. 만들 수 아는 나라가 한국, 프랑스예요. 근데 여기에 우리도 뭐 value chain이 많이 뭉개졌다고 하지만 프랑스는 그 소위 하부 value chain들이 있잖아요. 공급업체들이 다 독일 업체들이었어요.
독일이 원전 철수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거기가 망가져버렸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수주를 받아도 물건을 떼다 맞춰가지고 그거를 수급하는 것도 오래 걸려요. 그래서 우리가 적기에 맞출 수 있고 그런 이유가 거기 있는 거거든요. 방금 이제 에스엠알 관련해가지고도 그 기술 역시 마찬가지예요. 에스엠알 쪽으로 해가지고 업체들 보면 홀텍 우리가 저기 건설해주는 회사로는 현대건설이 거기 붙어 있어요. 그 다음에 엑스에너지 거기에는 디엘이엔씨가 붙어 있어요. 뉴스케일 파워는 삼성물산이 붙어 있습니다. 또 저기 요즘 핫한 두산에너빌리티, 소위 말해서 주기기, 원전 주기기 만들고 하는 건 걔네 그쪽은 거의 다, 그러니까 우리가 경쟁력을 가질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핫한 거고, 이티에프라고 하죠. 글로벌 이티에프. 글로벌 이티에프 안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두산에너빌리티하고 삼성물산은 들어가 있어요. 디엘이엔씨는 안 들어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우리나라 최근 주가 핫한 이유도 그런 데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재명 대통령 또한 탈원전을 벗어나 실용적 에너지 정책을 예고했는데요. 앞으로 원전에 대한 정책들이 나와주게 될 거라고 보시나요? 그리고 또 앞으로 원전 산업에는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요?
자, 우선 전제를 할게요. 우리나라 원전 시장 가지고는요, 지금 주가 설명 못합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이 지금 현재 주가를 설명하려고 그러면 원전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을 견주었을 때 그 시장에서 어느 정도 경쟁력을 갖고 있느냐를 가지고 value를 산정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국내 원전 시장 자체는 크지도 않을 뿐더러 그거 가지고는 우리나라 기업들 value 설명 못하고요. 이재명 대통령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은 이전에 문재인 대통령 시절하고는 다르게 원전에 대해서는 실용적으로 대응할 것 같고 에스엠알은 육성하겠다라고, 그래서 지금 민주당의 황정화 의원이 차세대 원자로 에스엠알 지원 관련해 가지고 특별법 발의한 거, 이건 이게 이제 민주당의 어떤 정책이라고 보면 되고요. 우리나라 내에도 아마 에스엠알이 들어서겠죠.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이십사 시간 정상적으로 가려고 하면은 큰 거 들어서려면 필요할 거고, 당연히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움직일 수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원자력 발전소라고 하는 소위 말해서 기존의 어떤 발전소 같은 경우도 기존에 예고됐던 거는 진행하는 걸로 일단 하는 것 같고, 일단 그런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는 이전, 이전하고 다르게 뭐 원전하게 되면은 배척하는 이런 모습이 아니라 그래도 원전을 나름대로 실용적으로 잘 운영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관련주인 두산에너빌리티 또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원자력 관련주의 상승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렵네요. 요거 되게 어려워요. 사실은요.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지분을 주식을 갖고 있는데 작년 말부터 제가 원전 얘기를 해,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라고 얘기는 안 하고 원전 얘기하면서 이제 소개를 할 때 집어넣어놨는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작년에 보시면은요, 이게 수량입니다. 수량 기준인데 외국인들이 위에 거 보시면은 잘려서 지금 나와 있는데 사천오백십칠만 주 써 있는 게 있을 거예요. 빨간 걸로. 여기 그죠? 사천오백십칠만 주. 작년 일 년 동안 산 주식 숫자입니다, 이게. 근데 주가 안 움직였었어요. 올해 들어와 가지고도 지난주까지 해서 천삼백만 주 샀어요. 이 주식 만 육천 원의 저점이었었고요. 이만 사천 원 고점으로 계속해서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튀어오른 거거든요. 오늘도 올랐어요. 이제 육만 원 넘어간 것 같은데 이제 어지럽습니다. 저도 어지러운데 저는 이제 한 가지 딜레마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지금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 주가는 체코 거 수주했다 이런 걸로 설명되는 건 아니에요. 에스엠알의 가능성에 이제 베팅이 들어온 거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본다고 했을 때는 원자력 발전 관련해서 원자력 관련된 구체적으로 차라리 그냥 에스엠알 관련주라고 했을 때 글로벌 트렌드가 유지가 된다고 하면은 또 크게 너무 지레 겁먹을 필요까지는 없지 않느냐. 조정은 좀 받을 수 있고 받으면은 또 기회가 될 수도 있고 하는 거니까 저는 뭐 일부 정리는 했어요. 저는요, 사실은. 근데 정리해놓고 좀 후회가 되고 있어요. 지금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까지 어 무차별적으로 막 갈지. 또 오늘, 오늘 같은 경우는 디엘이엔씨조차도 또 강하게 베팅이 나왔는데 이런 회사들 대형주 가운데서 편안한 주식들이 있으니까, 편안한 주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 뭐냐면 디엘이엔씨가 피비알이 영 점 사예요. 이거 사라는 게 아니라 <laughs> 이거는 그러면 또 아까 뭐 value, 그 다음에 또 뭐 원전 관련해서 엑스에너지 관련돼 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또 올라 있을 때 따라 사가지고 사면 또 물리면은 또 못 견디니까 다시 또 한번 눌리거나 그럴 때 보시면은 그런 것들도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원전주 관련해서는 그런 맥락으로 당분간은 좀 유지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원전주 관련해서는 그냥 유지하시라. 그리고 또 새로 산다 하실 때는 조정 받을 때 기회 될 때 두산 에너빌리티만 해당되는 건 아니니까 관련돼 있는 주식들 한번 찾아보실 필요도 있다. 이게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제가 차트 월봉으로 가져온 거거든요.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월봉으로 보세요. 근데 이제 함정은 있어요. 여기 중간에 보시면 유상증자, 유상증자, <laughs> 유상증자 엄청나게 유상증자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당시 시가총액보다 훨씬 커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차트만 보면 아, 이제 초입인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 시가총액은 이때를 넘어서 있어요, 지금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그 부담은 있긴 하지만 지금 여기 찍혀 있는 게 오만 사천이백 원인데 벌써 이미 오만 구천, 육만 원 뭐 이렇게 됐으니까 조금 눌릴 때 보시라. 그리고 이것보다는 이게 부담스럽다 하면 싶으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대형주들도 있고 하니까 이런 쪽은 글로벌 트렌드하고 같이 맞물려서 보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원자력 관련주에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앞으로 눈여겨볼 원자력 관련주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제가 종목을 특정해 가지고 언급을 못해요. 근데 이제 원전 관련주 이렇게 뽑아놓은 게 있어 가지고 제가 list up을 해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가운데서 주가 많이 오른 주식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value까지 검토 안 해본 회사들도 있고, 보시면 적자난 회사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는데, 원전은 일단 글로벌 트렌드 있는 건 맞, 맞거든요. 근데 이제 트렌드인 건 맞는데 저도 사실 고민스러운 거 하나는 조정 없이 계속 올랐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부담은 분명히 다 있다. 그거는 이제 보셔야 될 것 같고, 저래면 저래면 주도주 가운데서 좀 어쨌든 대응하는 게 더 낫지 않겠느냐. 아까 제가 이티에프 얘기했잖아요. 글로벌 이티에프 세 개가 찍혀 있죠. 점이. 현대건설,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그 다음에 제일 밑에 삼성물산. 그래서 오히려 저는 작은 회사 들어가 가지고 흔들리고 고민하는 것보다는 대형주 쪽에서 움직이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어, 요 개별 회사들에 대해서는 솔직히 제가 일일이 검토를 안 해봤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비싼 것들도 있을 거고 한데, 자신 있게 또 내가 이쪽에 있는 것 중에서 이게 찐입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도 없고 해서, 오늘 보니까 참 한전기술 보니까 얘도 에스엠알 쪽으로 진출한다고 뭐 또 기사 난 것 같은데, 그런 것들도 한번 list up 해가지고 전체 한번 내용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글로벌 트렌드가 되면은 글로벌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이티에프 들어간 종목들이 더 현명할 수도 있겠네요.
그게 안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단 꼭지 찍고 빠질 때는 이쪽도 당연히 빠지겠지만 이쪽이 빠진다고 그러면 옆에 작은 회사들은 더 빠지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저는 이쪽은 글로벌, 아까 조방원전 같은 경우는 글로벌 트렌드라고 했잖아요, 올해. 그러면 그쪽에 맞춰서 가는 걸 찾아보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원전 기업들의 주가에 가파른 상승세에 따라갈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가파른 상승세에 따라가도 될까요?
제가 이게 이제 방송 유튜브 출연하면서 실수했던 거 하나가, 항상 질문이 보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차전지 좋은데 이차전지 주식 가운데서 지금이라도 따라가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범주 내에서만 생각을 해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항상 딜레마가 있는데, 저는요, 어, 원전주 지금 좋은데요. 원전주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지금이라도 원전주 사야 돼? 고민하느니 아까 앞에서 우리나라 시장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전체적으로 놓고 얘기했을 때 조선주만 얘기해도 조선주 같은 경우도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는데 조선주는 글로벌하게 놓고 봤을 때 중국은 어차피 적성국가니까 빼고 놓고 나면은 이 나머지 국가에서 상업용 배 만들어 가지고 할 수 있는 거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독점이에요. 그다음에 방산? 방산도 지금 그 방위비 오 퍼센트로 늘리라고 나토에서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안 끝나잖아요. 끝나기는커녕 지금 트럼프는 발 빼는 분위기잖아요. 지금 이란하고 지금 저렇게 또 쌈박질하면 중동에서는 또 그 다음에 무기 낡은 것들 또 채우려고 안 할까요? 그 다음에 전력기기 이렇게 원전이 핫한데 핫하면 뭐해? 아직까지 깔린 게 하나도 없는데, 그죠? 에스엠알 깔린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깔리기 시작하면 거기에 전력기기나 전력선이나 이런 거 안 들어갈까요? 그러니까 조방원전은 글로벌 트렌드라고 놓고 봤을 때 그 범주를 놓고 보셔도 되고, 또 한 가지는 우리나라 기업의 어떤 value를 되찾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정부가 말을 갑자기 바꿔서 아, 안 하기로 했어, 이렇게 돼버리면 안 좋겠죠. 되게 안 좋아지겠지만 그것 때문에 지금 사실 기대감도 있고 많이 들어와 있는데, 경제를 살리겠다고 하는데 지금 경제를 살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나라 주요 기업들의 실적이 좋아지면서 경제가 올라오는 방법이 있어요. 두 번째 방식은 뭐냐면 기업들은 버벅거려요. 버벅거리는데 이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이 뭐냐면은 자산가치를 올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맹점은 뭐냐면 자산가치가 올라, 올라가지고 여기서 버블이 터지거나 아니면 여기서 다시 꺼져버리면은 죽어요. 올라올 때 요 타이밍에 우리의 미래, 미래 먹거리를 갖다가 만들어줘야 돼요. 저는 그래서 지금 전략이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이 증권 쪽 같이 찾아줄게 해가지고 외국인들 끌어들여가지고 몇 조를 지금 끌어들였고 더 많은 돈이 들어올 거라고 보거든요. 이거 한다고 그러면. 그럼 더 많은 돈이 들어왔을 때 더 많은 돈이 들어와가지고 가치가 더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많이 올라가죠. 그러면 갑자기 돈이 생기잖아요. 그럼 뭐 할까요? 일반인들이 돈이 생기면 쓰죠. 아니 차도 바꿀 거고, 그죠? 뭐든 살 거 아니에요. 그 여력이 생기, 생기게 되면 소비가 살아나죠. 그럼 요 와중에 에이아이 쪽에 집중적으로 정부에서 투자해가지고 벤처기업 육성하고 이쪽에서 뭐 천 개를 투자했는데 그 중에 한 두세 개가 대박인 게 하나 나왔다. 이게 미래 먹거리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그림을 그려줘 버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 지금 이제 출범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은 상법 개정부터 이거 쉽게 안 물러날 거라고 봐요. 이거 물러나게 되는 순간 경제를 갖다가 완전히 죽여놓고 시작해야 되는, 경제가 지금 실물 경제는 죽어 있잖아요, 지금. 근데 이 주식하는 사람들은 요즘 갑자기 어 이거 뭐 갑자기 뭐 왜 이래 막 이러면서 이제 돈 나, 나도 더 해야 돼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지금 분위기가. 그러면서 이제 좀 많이 깨졌던 사람들 수익 복구하고 또 이익 난 사람 생기기 시작하고 지금 그런 분위기잖아요. 이것 조금 더 지나가 보시면 여의도부터 시작해가지고 돈 번 사람들이 이제 또 뭐 그 동네 술집도 좋아지네 뭐하네 또 이런 얘기 나올 수도 있잖아요. 거기서 끝쳐야 되는 건 아니고 더 나가야 되긴 하지만 어, 경기를 활성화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지금 부동산을 땡겼다가 작살나면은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고, 그럼 숨겨놨던 가치를 갖다 끄집어내는 방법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거 여기에 동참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원전 투자해야 될까 고민하고 있는, 자신 없으면 하지 마세요. 방법이 많아요, 지금요. 이렇게 빠져나가는 게 <laughs> 빠져나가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실제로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담스러운데도 꼭 원자력에만 투자해야 될 필요 있어요? 막말로 얘기하면. 근데 저는 아까 제가 언급드렸던 회사들 중, 그러니까 list up 한 것 중에서도 관심 갖고 있는 거 있어요, 사실은. 근데 그걸 제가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예.